중생은 무엇 때문에 사느냐, 어떻게 사느냐에 달려있다. 어리석은 사람은 물을 반쯤 채운 항아리와 같고 지혜로운 사람은 물이 가득한 연못과 같다. 나야말로 나의 주인인데 어떤 주인이 따로 있을까? 자신을 잘 다룰 때 세상에서 얻기 힘든 자기라는 주인을 얻게된다. 세상에는 세 가지 헛된 가르침이 있으니 사람의 운명은 타고나는 것이며 그것은 신의 뜻이며 모든 것에는 아무런 원인이 없다는 것이 그것이다. 쓸모없이 늘어놓는 말보다 들으면 마음이 가라앉는 진정한 한마디 말이 훨씬 뛰어난 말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지 말라. 미운 사람과도 만나지 말라. 사랑하는 사람은 못 만나 괴롭고 미운 사람은 만나서 괴롭다. 만약 죄를 지었으면 감추지 말아야 한다. 감추지 않으면 죄가 가벼워지고 부끄러움을 느끼면 그 죄악 자체가 소멸돼 버리고 만다. 마음을 다스려 입을 조심하고 남에게 피해를 주지 말라. 이 세 가지를 실천하면 큰 복을 얻는다. 심경이 아니면 잠자지 말라. 한평생을 헛되이 보낸다면 두고두고 한이 될 것이다. 육신은 배와 같고 감정은 물과 같다. 물은 능히 배를 가라앉히고 뒤집을 수 있다. 물이 순종하면 배가 뜨고 어긋나면 가라앉는다. 돈이 하늘에서 소나기처럼 쏟아질지라도 사람의 욕망을 다 채울 순 없다. 욕망에는 순간적인 쾌락만이 있을 뿐 기나긴 고통이 따른다. 초대하지 않았어도 인생은 저 세상으로부터 찾아왔고 허락하지 않아도 이 세상으로부터 떠나간다. 찾아왔던 것처럼 떠나가는데 거기에 무슨 탄식이 있을 수 있으랴. 온화한 마음으로 성냄을 이겨라. 착한 일로 악을 이겨라. 베푸는 일로 인색함을 이겨라. 진실로 거짓을 이겨라. 애역에 걸린 사람은 욕망의 흐름을 따라간다. 거미가 자신이 만든 줄에 매달리듯. 모든 중생이여 항상 행복하여라. 태평하고 안락하여라. 마음속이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으로 가득한 중생들은 고요하고 안락한 최고의 진리를 알 수가 없다. 수천의 생을 반복한다 해도 사랑하는 사람과 다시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은 아주 드물다. 그러니 지금 후회 없이 사랑하라. 사랑할 시간이 그리 많지 않다.
어리석은 사람은 남보다 뛰어나지 않으면서 자신이 제일이라고 생각한다. 그런 사람은 진실조차 자신의 틀에 맞춘다. 때가 되어서야 행하는 노력은 할 일을 다 하지 못한다. 미리 기울이는 노력이야말로 할 일을 다 한다. 바닥이 얕은 개울물은 큰 소리를 내며 흐르지만 깊은 강물은 소리 없이 흐른다. 말을 잘한다고 해서 현명한 이가 아니라 마음이 충만한 사람이 현명한 이다. 과거는 이미 지나가 버린 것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도 않은 것이다. 내가 만일 그르다 하면 저도 또한 너를 그르다 할 것이니 중도를 취하지 않으면 그것이 바로 괴로움이다. 비록 적게 얻었다 하더라도 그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남을 죽이면 자기를 죽이는 자를 만나고 남에게 이기면 자기를 이기는 자를 만난다. 사람이 괴로움을 당하는 것은 마음속 집착 때문이다. 이 집착은 내면에 든 진실들을 보지 못하게 하여 분별력을 잃게 만든다. 또한 연속적인 번민과 사소한 생각으로 자신의 건강을 해치는 원인이 되기도 한다. 부처님이 강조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다. 창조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항상 세상을 긍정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그것이 바로 눈을 밝게 하여 정견을 얻는 비결이다. 우리의 육신은 자동차와 같고 마음은 운전기사와 같다. 사람은 나면서부터 제 짝이 있으니 사람의 힘으로 어쩔 수 없다. 인연이란 짝을 만나면 서로 끌려 허락하는 것이니 뭇짐승들 역시 마찬가지이다. 아내에게는 남자에게 없는 5가지 힘이 있다. 서로 사귀는 사람에게는 사랑과 그리움이 생기고 사랑과 그리움에는 괴로움이 따르는 법이다. 연정에서 근심 걱정이 생기는 줄 알고 무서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부부 사이야말로 인간관계의 기본이다. 그 기초 위에서 자식과의 관계가 성립되고 이어서 형제, 상하의 관계가 성립된다. 그러므로 그 기초가 올바르다면 나머지 인간관계는 잘못될 것이 없다. 집에서는 부모를 효로 섬기고 가정을 다스려 처자를 보살피며 부질없는 짓을 행하지 않는 것, 그것이 가장 좋은 길상이다. 엄청나게 많은 재산과 귀금속과 먹을 것을 가진 사람이 혼자서 독식한다면 이것은 파멸의 문이다.
자기만의 독단적인 견해를 미리 정해놓고 거기에 편중하여 자신에게만 좋은 결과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 크나큰 착각 속에 살고 있는 것이다. 성실, 자기절제, 관대함, 인내심. 이 세상에서 이 네 가지보다 더 나은 것이 있다면 다른 수행자들에게 물어보라. 만약 사람의 마음이 정직하면 금과 같이 귀중하다. 빚이 있어 돌려달라고 독촉을 받을 때 갚아야 할 빚이 없다고 발뺌을 하는 사람은 천한 사람이다. 어머니와 아버지를 하늘처럼 공경하라. 어머니와 아버지를 큰 스승 섬기듯이 공경하고 예배하라. 그대들에게 이르노니 잡초를 뿌리째 뽑아버리듯 욕망을 뽑아버려라. 그리하면 거센 물살이 갈대를 쓰러뜨리듯 마라가 그대를 쓰러뜨리지 못하리라. 사람이 무엇인가를 소유하다 도리어 괴로움을 당하는 일을 흔히 보게 된다. 사람은 사람에게 속박되어 있기 때문이다. 제 몸보다 남의 몸을 사랑하고 제 목숨으로 남의 목숨에 견주는 이는 남을 해치지 않는다. 남의 죄를 자주 드러내지 마라. 자신의 몸과 입이 깨끗하지 못하면서 남의 죄를 자꾸 들추는 자가 있다면 곧 상대방은 당신이나 잘하라고 대꾸할 것이다. 아무리 아름답고 훌륭한 말도 실천이 따르지 않으면 아무런 보람이 없다. 항상 즐거운 말만을 하라. 불쾌한 말은 결코 해서는 안 된다. 참으로 즐거운 말을 하는 사람을 위해 소는 무거운 짐을 날라 그에게 재산을 가져다 준다. 이 세상은 무상하고 무상하기에 괴로운 것이다. 부처님은 일찍이 우리에게 생명의 무상함을 일러주셨다. 존재하는 것 그 자체가 괴로움이라는 말이 있다. 세상의 모든 존재들은 인연으로 인해 생성되고 화합으로 끝내 소멸된다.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그 인연이 흩어져 떠남을 말한다. 그러한 고통 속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자기 반성이 따르지 않으면 안 된다. 내가 누구인지 모르는 것이 바로 삶이다.